사실 그 김련희 씨를 제가 맨 처음에 취재했거든요. 그 당시에도 정말 너무 이해가 안 가서 왜 안 보내주나 하고 이제 했는데 저한테는 참 가슴이 되게 아팠던 것 같아요. 보면서. 예. 이념이라는 그 장벽 때문에 남북 간 사이에 사실 그 인간의 어떤 그 본연의 가족을 그리는 마음이라든지 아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영화를 보면 좀 그런 장벽을 좀 훌쩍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 영화를 국민들도 많이 봤으면 좋겠고, 이 통일부, 외교부, 대통령님, 국정원장 이런 분들이 꼭 봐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뭐 단순히 김련희 씨를 북한으로 돌려보내자 이런 차원을 넘어가지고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하는데도 실제로 바닥에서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하는 어떤 그 진짜 이 김련희 씨의 그림자가 아니라 우리 체제의 그림자가 좀 어느 정도 보이는 것 같았거든요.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도 체념하지 않고 끝까지 가족들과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는 진심을 많이 느끼면서 힘들지만은 희망을 갖고 계속해서 싸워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두 분께 존경의 마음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화를 보면서 짧지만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북한의 모습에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사는 모습, 엄마를 기다리면서 딸이 요리를 하는 모습, 이런 것을 보면서 너무 저희와 같다는 걸 느끼고 저한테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줬어요. 북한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한테는 이 영화를 꼭 권하고 싶습니다.
예, 잘 봤고요. 2021년 지금도 엄마이고 딸이고 며느리고 이런 여성이 분단에 갇혀야 하는, 또 양쪽의 경계에서 난민으로 존재하는 그런 상황을 보는 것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영화 보고 나서 생각이 되게 많아졌는데 다름과 다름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든 일이구나. 그리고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일들 자체가 정말 다름으로 인해서 보는 시점이 바뀌었다는 거. 공감을 하면서도 공감을 하기 힘든? 그래서 그게 가장 좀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림자꽃 추천합니다.
그림자꽃 꼭 보세요.
그림자꽃 추천합니다.
그림자꽃 꼭 한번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